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사일 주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 말씀은 스바냐 삼 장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어제 우리가 그 묵상했던 본문 중에 어, 내가 너희를 벌할 것이다, 기다려라 이런 얘기 하셨잖아요. 그렇게 근데 그걸로만 끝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오늘 이 구 절 말씀에 보면 그때에로 시작하거든요. 그때가 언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다려라 라고 이야기하신 그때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하시는 그때, 그날을 의미하는 거죠. 그때에 심판만이 아니라 무엇이 일어나느냐? 구 절에요. 내가, 그때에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갑자기 어떤 분위기로 바뀌었어요? 예, 맞아요. 심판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에 대한 회복의 약속도 함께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게 뭐냐면 선지자들의 그, 그 이런 선포, 이런 내용이 항상 이렇게 됩니다. 심판 당할 거야. 너네 멸망 당할 거야. 어, 열방을 심판할 거야. 이스라엘 심판할 거야. 그리고 심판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켜 주실 거야. 다시 살려주실 거야. 그러려면은 돌아와야 되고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이런 내용들이라는 것. 방금 우리가 그 어제 묵상했던 그 본문 말씀의 팔 절에 분위기가 어떠했어요? 분위기가 어땠어요? 분위기가 쌀벌했거든요. 너 딱 기다려. 내가 심판하러 갈 때까지 딱 기다려. 라고 이야기하셨는데 그 심판의 선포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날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어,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디서부터 깨끗해지는 거예요? 입으로부터, 입술로부터, 말로부터 깨끗해진다 라고 얘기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어, 이 절에, 이 절에 내게 구하는 백성들 곧 내가 흩은 자의 딸이 구스강 건너편에서부터 예물을 가지고 와서 내게 바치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구스 땅 건너편이면 어디예요? 굉장히 먼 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어, 동서남북, 동서남북의 이런 여러 가지 이 그 뭐랄까요, 주 열방 가운데 구스는 저 밑 남쪽이라고 그랬는데 그 건너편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와서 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이런 일들이 일어난답니다. 또요, 십일 절에 그날에 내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그때에 내가 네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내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만한 자를 제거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이게 하나님의 심판의 과정에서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 믿는 자들을 뭐라, 멸하고 벌하고 힘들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믿지 않는 자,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우상을 숭배하는 자, 뭐 등등등 이런 죄인들을 뭐 하는 겁니까? 걸러내고 심판하는 이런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런 과정 가운데 우리가 그 가운데 있지만 그 심판의 끝은, 그 심판의 끝 멸망은 우리에게 있어요, 없어요? 우리에게 없다니까요. 우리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입술을 깨끗하게 하고 흩은 자들이 돌아오게 하고 그 가운데 교만한 자를 다 제거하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닙니다. 십이 절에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받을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전에 있던 사람들은 어때요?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하나님께 절하지 않고 뭐 등등 이런 사람들이었는데 오늘 곤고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그 가운데 두겠다. 이 사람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받을 사람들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 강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이 이 하나님께 보호받는 게 아니라 가난하고 곤고하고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받는 사람이 될 거라는 거죠. 내가, 내가 지켜볼 거야, 내가 만들어 볼 거야, 내가 이루어 볼 거야, 이런 거 아니라니까요. 내가, 나는 지킬 수 없고 나는 할 수 없고 나는 능력이 없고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심판을 이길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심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다시 구원을, 다시 회복을 약속해 주시면서 우리 어떤 약속을 해 주시느냐? 십, 십칠 절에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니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스바냐에서 가장 이 핵심적이고 중요한 구절이 바로 삼 장 십칠 절이라고 그랬습니다. 어제 우리가 묵상한 본문에서도 너희 가운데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오늘 십칠 절에도 뭐라고 합니까? 너의 가운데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하나님께서 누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죄악 중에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심판하실 그때도 우리 가운데 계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구원하시고 회복시키는 그때도 우리 가운데 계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는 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는 걸 즐거워해요? 즐거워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즐거워하지 않는다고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도 않고 하나님이 우리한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는 것들이 다 뭐예요? 다 귀찮게만 늘어, 느껴지고 싫게만 느껴지고 억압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신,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오늘 이 스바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하나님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여전히 계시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지금 여러 가지 국제적인 정세, 전쟁의 상황, 뭐 이런, 이런 일들로 인해서 지금 위태위태해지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 보았거든요. 그 위태위태해지는 이스라엘의 모습들 가운데 지금 스바냐가 너희들 그러면 안 돼. 심판받을 거야. 멸망받을 거야. 라고 얘기하는 가운데 그 심판과 멸망의 끝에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너희 가운데 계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우리가 보통 하나님이 내 기도 들어주지도 않고 나한테 무슨 큰일이 생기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 우리를 떠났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하나님 우리를 떠났어. 혹은 내가 하나님을 떠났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떠났다고 생각했던, 하나님이 우리를 떠났다고 생각했던 문제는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신다라는 겁니다. 이 스바냐 시대로 이야기하면 히스기야, 히스기야가 굉장히 잘했지만 그 뒤에 므낫세의 그런 오랫동안 통치, 그의 아들 아몬의 또 통치를 통해서 이스라엘 정말 한 세대가 우상을 섬기고 정말 하나님을 떠난 세대가 되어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그 가운데에도 하나님께서 계셨고 지금도 그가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면서 그들 가운데 여전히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들 개인적으로 이걸 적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우리가 환난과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곤란과 아픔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 계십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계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걸 인지해요? 못해요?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스바냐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이걸 그렇게 강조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옛날에 옛날에 아주 오래된 그 그림 중에 바닷가 모래 위에 두, 두 발자국이 있는, 두 발자국이 있는 그런 모래가, 모래 그 그림이 있었어요. 모래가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데 발자국 두 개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걸어가는 거죠. 근데 어느 순간에 한 발자국이 없어진 거예요. 없어졌어요. 나중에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그 발자국의 주인공이 하나는 사람이고 하나는 예수님이었는데, 예수님, 언제나 저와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왜 제 인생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예수님 저랑 함께 하지 않으셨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어, 그때 발자국이 하나 있었던 그 순간에는 너의 발자국이 아니라 나의 발자국이야. 너가 너무 힘들어해서 내가 너를 업고 걸었어. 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어, 저도 어릴 때 그걸 읽고 어, 참 감동적이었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없다고 그래요. 하나님 떠났다고 그럽니다. 하나님 날 버리셨다고 그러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순간조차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계시는 거예요. 우리, 우리의 죄악 가운데 우리가 심판당할 그 순간에, 우리가 구원받고 회, 회복되어지는 그 모든 순간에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심판하는 그 자리에도, 구원하고 회복하는 그 자리에도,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관심을 두시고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우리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기에, 우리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하게 삽니까? 저는 잘 그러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너로 말미암아 기쁘고 너로 말미암아 즐겁고 너를 사랑하시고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게 뭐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정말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은혜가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삶 가운데서 자꾸 하나님을 밀어내려고 하면서 나는 외로워, 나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 날 도와주는 하나님도 날 떠났어, 혹시 이렇게 하면서 습관적으로 외로워하고 습관적으로 힘들어하는 그런 삶을 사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렇게 습관적으로 외로, 외롭고 습관적으로 고통받고 있다고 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런 모습을 보고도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너 때문에 기뻐하고 내가 너 때문에 이 즐거움을 이기지 못할 정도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참 놀랍고 정말 감격스럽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이럴 만한 사람인가요? 이거 이럴 만한 사람 아니거든요. 참 하나님 앞에서 부족하고 진짜 이 엉뚱한 짓 하고 있는 이 앞에 나오는 멸망당해도 뭐라고 할 말 없는 그런 우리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다른 데서 해답을 찾지 말고 우리 때문에 기뻐하고 우리 때문에 즐거워하시는 하나님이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것, 이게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사실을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만 한 얘기가 아니라 사실은 저한테 한 얘기인 거죠. 어떤 것들보다, 어떤 걱정과 근심, 어떠한 속상함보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것이 더 즐겁죠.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더 신나는 일이죠. 그러니 다른 것들을 바라보지 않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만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안에 계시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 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그분과 함께 살아가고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해 주시마 약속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 기뻐하신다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이런 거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고 그렇게 잘 못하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께서 해주신다 하셨사오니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심판받기 합당한 우리들이지만 그래도 우리 가운데 계시겠다고 하셨사오니 다른 것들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기뻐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